친구들, 이제 공과 시간이에요. 아직 공과책을 안 가져온 친구들이 있다면 공과책을 얼른 가져오고요. 또 오늘은 이 끈이 하나 필요해요. 아무 끈이나 상관없으니까 우리 끈과 공과책 모두 챙겨서 다시 모여봐요. 공과책과 끈 다 준비됐으면 우리 함께 힘차게 유치부 표어를 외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든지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. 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. 모두 예배를 잘 드렸겠지만 우리 노래로 오늘 말씀 복습하고 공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님이 말씀하셨네. 세상이 악하구나. 하나님이 말씀하셨네. 방주를 만들거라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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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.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셨네. 하나님의 심판이 끝나고 하나님이 무지개 언약 주셨네.
우리 공과 제목과 말씀을 읽어보면서 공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오과 공과 제목을 전사님과 함께 따라서 읽어볼게요. 노아에게 복을 주셨어요. 그럼 그 밑에 있는 창세기 구 장 일 절 말씀을 전사님 따라서 또 한번 읽어볼게요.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. 창세기 구 장 일 절 말씀. 아멘. 너무너무 잘해줬어요. 우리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일곱 가지 무지개로 약속하신 것처럼 여기 말주노초 파남보 일곱 가지 우리가 지켜야 할 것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 카드들을 한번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! 우리 친구들도 이 카드들 다 뜯어냈나요? 그럼 우리 한 개씩 한 개씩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빨! 빨간색이죠? 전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볼게요. 빨리빨리 죄를 버려요. 우리 뒤로 한번 넘겨보면은 와, 이렇게 회개 기도를 하는 친구를 볼 수 있어요. 죄를 지으면 우리는 빨리빨리 하나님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를 드려야 해요. 그럼 주황색은 무엇일까요? 전사님 따라서 한번 또 읽어볼게요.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요. 자, 뒤로 한번 넘겨볼게요. 이 친구가 지금 뭐 하고 있죠? 어, 성경을 읽고 있죠. 우리들은 이 친구처럼 하나님 말씀을 잘 보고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요. 그럼 노란색을 한번 봐볼게요. 짠, 노란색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노아처럼 하나님께 예배해요. 노아처럼 하나님께 예배하는 게 무엇일까요? 아, 이 친구들 한번 잘 보겠어요? 어, 이렇게 말씀에 집중도 하고 있고 이렇게 웃으면서 딴짓도 하나도 안 하고 있어요. 우와, 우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노아처럼 잘 들어야 해요. 그러면 초록색을 한번 봐볼게요. 초록색 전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볼게요. 초록 환경을 잘 가꾸어요. 초록 환경을 잘 가꾸어요. 우리 그림 한번 봐볼게요. 이 친구가 지금 뭐 하고 있죠? 나무한테 물을 주고 있죠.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세상을 잘 가꾸고 잘 다스려야 돼요. 그럼 파란색은 또 무슨 말일까? 파란색도 비슷한 말이에요. 짠! 파란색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. 파란 하늘을 깨끗하게 만들어요. 파란 하늘을 깨끗하게 만들어요? 뒤에 한번 그림을 봐볼게요. 어, 이 친구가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네요. 자전거는 왜 타는 걸까? 아, 가까운 거리는 자전거를 타면서 환경오염을 안 시키는 거구나. 이렇게 우린 자전거 타는 것뿐만 아니라 환경이 오염되지 않게 이렇게 세상을 잘 다스려야 돼요.
그럼 이제 남색을 한번 봐볼까요? 전사님 따라서 읽어볼게요. 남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해요. 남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한다는, 우리 한번 뒤를 넘겨볼까요? 짠! 이 친구가 지금 뭐하고 있나요? 과자를 나눠주고 있네요. 아, 이렇게 우리는 친구들과 또 다른 사람들과 사이좋게 잘 지내야 되는구나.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보라색도 한번 봐볼게요. 전사님 따라서 읽을게요. 보시기에 좋았더라. 말씀하신 세상을 잘 돌보고 지켜요. 우리 뒤에 한번 넘겨볼게요. 이거 오늘 배운 말씀인데 이 가운데 사람이 누구처럼 보이나요? 아, 노아겠죠. 우리는 오늘 배운 말씀처럼 세상을 잘 가꾸고 잘 돌보아야 돼요. 그럼 이 빨주노초 파남보 말씀이 있는데 여기 자세히 보면 구멍을 이렇게 뚫을 수 있어요. 우리 이 구멍을 한번 다 뜯어볼게요. 짠! 전사님 구멍을 다 뚫었어요. 그러면은 우리 순서대로 빨주노초 파남보 맞춰서 한번 포개볼게요. 빨, 주, 노, 짠. 그러면은 여기 구멍이 다 똑같은 위치에 뚫려 있어요. 그럼 이제 끈으로 하나로 묶어볼 건데요. 전도사님은 끈이 없어서 이렇게 고무줄로 묶어보려고 해요. 우리 친구들도 줄이 없으면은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묶을 수 있는 거면은 되니까 우리 한번 묶어보도록 할게요. 전도사님은 이렇게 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잘라서 만들었어요. 이렇게 우리가 지켜야 할 일곱 가지 말씀들을 모두 배워보았어요. 오늘 배운 말씀처럼 이 카드들을 잘 실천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세상을 잘 가꾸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함께 기도해 볼게요. 우리 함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기도할 때 어떻게 하죠? 무릎은 꿇고, 손은 모으고, 눈은 감고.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볼게요. 하나님, 홍수 심판이 있어도 여전히 우리와 약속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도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을 잘 돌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이제 공과는 모두 마쳤어요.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고생했어요. 이제 유치부 소식을 전달해 줄 건데요. 우리 일월 말씀, 오늘이 마지막 주니까 오늘까지 다 외워야겠죠? 창세기 일 장 일 절 전사님 따라서 한번 외워볼게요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. 아멘. 이렇게 일월 말씀 다 외워주시고요. 전도사님한테 동영상으로 전도사님 저희 말씀 다 외웠어요 하고 보내준 친구들이 있어요. 우리 함께 봐보도록 할게요.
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리라. 창세기 일 장 일 절 완심 아멘.
시작!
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창세기 이 장 이 절 말씀 아멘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.
이번 주도 이렇게 암송을 보내준 모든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요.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. 혹시 전사님 저도 외웠어요 하는 친구들은 영상 찍어서 전사님한테 보내주면 또 다음 주에 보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우리 코로나를 위해서 많이 많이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요. 하나님, 이 코로나 얼른 없어지게 해주세요. 하나님, 이 코로나가 없어져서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고 한 주 동안 간절히 기도해 줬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오늘 배운 말씀처럼 이 세상을 잘 다스리고 가꾸면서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해요. 안녕!